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제사 편 어, 보험공시 및 예금자 보호제도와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 어, 뭐 시험 문제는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지만은 그래도 어, 뭐 한두 개 정도는 또 체크를 점검을 해야 될 부분들 어, 추가 어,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여러분들 음, 이백십오 페이지예요. 자, 상품 공시와 관련된 부분에서 어, 상품 공시 쪽에서 거기 이제 보험 안내 자료에 이제 필수 기재 사항과 기재 금지 사항이라는 거 우리 이전 정규 시간에 다 설명을 드렸죠. 자, 그거 이외에 여러분들 어, 그 기재 금지 사항 바로 다음에 어, 상품 요약서는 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그 밑을 두 줄 더 내려와서 그 세 번째 줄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자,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는 보험 가격 지수를 기재하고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는 보험 관계 비용 등 공제 금액 및 모집 수수료율을 예시도 함께 이제 기재한다. 이런 말이 나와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 어, 보장성 보험과 관련된 부분들, 보장성 보험은 어, 보험 가격 지수, 가격 지수를 이제 어, 우리가 기재한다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보험 가격 지수라고 하는 것은 업계 평균, 예를 들어서 변액종신보험이다라고 하면은 업계들이 어, 각 보험사들이 여러분들 변액종신보험을 판매하겠죠. 그래서 평균적인 보험 가격이 어, 백이라고 할 때 우리 회사의 보험 상품은 얼마냐, 우리 회사가 예를 들어서 구십이다라고 하면은 평균보다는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죠. 우리 회사가 백십이다라고 하면은 우리 회사는 조금 더 비싸게 판매하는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보장성 보험에서 요게 어, 기재되게 돼 있어요. 상품 요약서에. 상품 요약서. 인터넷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각 회사의 상품별로 그 상품 요약서를 다 확인할 수가 있, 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 페이지에 어, 보험 가격 지수라는 게 나옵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저축성 보험과 관련된 부분들은 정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음, 뭐예요? 나중에 내가 낸 돈을 나중에 돌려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수익률에 상당히 민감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사업비라든지 이런 부분들 비용으로 빼가는 거를 엄청 싫어하겠죠. 그래서 각종 수수료라든지 비용과 관련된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어, 기재해서 알려줘라 라는 겁니다. 어, 보험 가격 지수를 알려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해하셨죠, 뭔지? 그래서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에 이렇게 기재되는 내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저축성 보험에 보험 가격 지수가 기재된다 그러면 틀린 말입니다. 어, 보장성 보험의 가격 지수고요. 어, 저축성 보험에는 비용들이 이렇게 기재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여러분들 음, 그 다음에 이제 상품의 삼 번에 상품의 이제 비교 공시 뭐 이런 말들이 나와 있는데요. 어, 그렇게 뭐, 어, 중요하게 다룰 거는 없고요. 어, 거기 바로 앞으로 우리 한번 가볼게요. 여기 바로 앞에 보험 안내자료의 필수 기재 사항이라는 그 바로 직전이에요. 자, 여기로 가면은 거기, 어, 바로 위에 세 줄 보니까 변액보험, 금리 연동형, 저축성 보험, 그리고 연금저축보험에 대해서는 상품의 구조 및 주요 내용을 요약 정리한 핵심 상품 설명서를 추가 제공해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어, 핵심 상품 설명서, 일반적인 상품 설명서 말고요. 어, 핵심적인 내용만 아주 요약본이라고 보시면 되죠. 요거를 추가적으로 제공되는 우리 저, 어, 상품이 있다는 얘기죠. 어, 뭐예요? 어, 우리가 지금 공부했던, 어, 우리가, 음, 연금저축, 음, 연금저축보험, 어, 세제적격 연금저축이죠. 연금저축보험, 그리고 금리연동형 보험, 금리연동형 보험, 그리고 변액보험, 어, 우리가 공부한 변액보험, 그리고 금리연동형. 자, 음, 확정금리형, 고정금리형은 아니에요. 고정금리형은 여러분들 가입할 때, 어, 삼 퍼센트 주겠다라고 해서 확정금리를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무슨 뭐 다시 요약하고 할 게 별로 없죠. 아주 상품 구조가 되게 심플한 구조예요, 그거는. 그죠? 확정금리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처음에 상품 설명서가 나오면 되지 또 요약본을 만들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요약본은 여러분들 금리 연동형이에요. 자, 확정금리형의, 어, 우리 저축성 보험의, 어, 핵심 음, 상품 설명서가 들어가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것들도 함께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됐고요. 음, 뒤쪽으로 가서 이제 변액보험 공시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좀 생략을 하는데, 우리 교재 여러분들 이백이십오 페이지, 이백이십오 페이지, 어, 변액보험 가입되는 그 순서를 한번 그림을 우리 정규 시간에는 좀 봤죠. 불원 확인서라든지 부적합 보험계약 체결 확인서 뭐 이런 것들 봤는데, 어쨌든 변액보험은 여러분들 처음에 이제 적합성 진단이라는 걸 하죠. 적합성 진단. 그래서 진단 결과에 따라서 그 적합한 상품을 권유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보-, 고객에게, 음, 적합성 진단 결과를, 어, 내놓고 이거에 대해서, 어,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권유하게 되면은 받아들이면은, 어, 가입을 하는 거고, 안 받아들이면 다른 걸로 가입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 <coughs> 그렇게 되면은, 어, 가입 설계를 하는 거고, <coughs> 가입 설계, 가입 설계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음, 가입 설계해가지고 가입 설계서를 제시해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알았어 이대로 할게요 라고 하면은 이제 청약을 하는 거죠. 청약. 자, 요런 순서로 여러분들 우리가 변액보험 가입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거기 문제에도 있죠, 여러분들. 어, 문제에서, 어, 우리 변액보험 가입 절차를 묻는 문제가 나오면은 뭐 요렇게 이해를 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 뭐 예금자 보호제도 뭐 이런 부분들이 쭉 우리 정규 시간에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하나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한번 어, 예금자 보호제도는 하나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 가지고 A 은행에 A 은행에 내가 이제 보호, 어, 사, 어, 가입을 한 것들이 있는데, 뭐 가지점, 어, 나지점, 어, 다지점에 예금자 보호가 다 된다라는 전제하에서 뭐 삼천만 원짜리, 그리고 이천만 원짜리, 어, 천만 원짜리, 뭐 이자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내 통장들이 있다. 근데 A은행이 파산해서 망했다라고 하면은 예금자 보호제도상 어, 보호되는 우리 금액은 오천만 원인 거죠. 그죠? 어, 한 은행별로 다 합치는 거지 지점별로 합치는 게 아니잖아요. 다 합쳐서 육천이지만 한도가 오천이니까 오천만 원까지 보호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어, A은행에 가입한 내역을 보니까 어, 내가 스스로 가입한 내 예금 상품을 보니까 어, 삼천만 원이 있어요. 삼천만 원. 어, 물론 이제 이자까지 포함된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에서 A은행에 어, 퇴직연금이 들어간 거예요. 퇴직연금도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으로 들어가서 내 거에 해당되는 그 적립금액이 어, 삼천만 원이 있었다 라고 가정하면은 A은행이 만약에 파산해서 망했다라고 하면은 얼마까지 예금자 보호가 될까요? 그쵸? 어, 우리가 디씨형, 아이알피형은 별도로 오천이니까 오천 한도니까 삼천 다 되겠죠? 그럼 내 거도 오천이니까 삼천 다 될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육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시게 되면은 어, 내가 A은행에, A은행에 가입한 내역을 보니까 어, 삼천만 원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자가 삼백만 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음. 원금 삼천, 이자 삼백. 그리고 B보험사에 내가 가입한 내역을 보니까 어, 보험금이 이천만 원이 있어요. 거기에 이자가 이백만 원이 또 별도로 또 있어요. 자, 이랬을 경우에 어, A은행도 파산하고 B보험사도 파산했을 때 예금자 보호법상 보호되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자, 우리 여기 이제 삼천삼백인 거죠. 삼천삼백만 원. 여기는 얼마예요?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두 개를 다 합치니까 얼마죠? 오천오백만 원이죠. 그래서 이제 한도가 오천이다라고 해서 오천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왜 그래요? 자, 금융기관별로 오천인 거지, 어, 다 합쳐서 금융기관 모든 전 금융기관 합쳐서 오천이 아니죠. 그렇죠? 금융기관별로 오천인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동시에 망했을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상 보호되는 금액은 오천오백만 원 이렇게 보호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오천이다라고 해서 잘못 여러분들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지금 이제 부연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음, 제사 장 우리 보험공시 및 예금자 보호제도에서 추가 보완해야 될 그런 내용들을 어, 이렇게 몇 가지는 좀 알아봤는데, 뭐 시험 문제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죠, 지금 보니까. 그래서 어, 마무리 좀 잘 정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어, 변액시험 어려운 시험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쉬운 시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어, 시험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